어! 야! 이거 우리 잘못 꽂아가지고 터지면 나 몰라 진짜.
황제가 될 수 있는 기회를 드리고.
명석 씨가 아주 명석하네. 아! 아! 별리 아이고 효율적인 관리 시스템을. 아이씨. <laughs> 우와, 이렇게 조용해?
조용히 하고 가봐봐. 야, 아무 소리도 안 난다.
어, 예, 웅.
아, 나 진짜 태어나서 첫 전기차가 이거네. 첫 전기차. 그러니까 나처럼 안 타본 사람들이 훨씬 많을 거란 말이지. 원래 첫 단추가 중요하잖아. 이 정도로 괜찮은 차면은 이제 구입 의향이 생기지. 나 같은 사람들은 이제 전기차에 아주 호지, 호. 아니, 이 정도 넓이면은 어, 차박할 맛 나는데?
와.
아까 그 넓대 평탄화랑 다 돼 있던데? <laughs> 와, 근데 타보면 진짜 신세계다. 아, 나는 제일 걱정했던 게 사실 전기차 타면 약간 이질감이 있을까 봐 그거 되게 걱정했거든?
그래.
근데 아닌데?
내가 볼 땐 안 타보고 그거 쓴 것 같아, 글을.
그러니까 나 아닌데? 이거 너무 괜찮은데? 어, 나 지금 제일 궁금한 건 그거야. 이게 과연 충전 시간이 얼마나 걸릴 것인지.
맞아, 나도 그거.
지금 얼마나 있니?
칠십이 퍼센트.
배터리? 아니, 가스보다 더 싸잖아. 뭐 가스도 지금 천십칠 원.
어, 이렇게 지금 주유소가 지에스, 뭐 알뜰 주유소 이런 게 있잖아.
음.
그럼 만약에 이게 나중에 전기차로 바뀌면 여기 엘에스로 돼 있는 거야?
그치. 엘에스에서 손대는 거지.
와.
전기차는 only one. 근데 너 왜 나한테 존댓말 안 쓰냐?
예?
왜 존댓말 안 쓰냐? 아, 깜, 깜빡하고 너랑 겸상할 뻔했다. 가자, 이 노예 놈아. 가자.
오른쪽으로 붙겠습니다요.
그래, 잘한다. 너 잘한다. 네가 오늘 하는 걸 봐서 내가 네 노비 문서를 없애줄 것이야. 아, 근데 이게 이게 얼마 만에 떠나는 거야?
좋아요. 자, 충전소에 거의 도착한 것 같습니다요. 자,
야!
예. 예.
아이고, 아이고, 좋네. 어이! 야! 어, 어, 날벌레 냄새.
아, 더우실까봐.
이거 어떻게 충전하는 거야? 요거, 요거야? 주유구가 같은 게? 이거 왜 안 돼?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아, 그러고 보니까 전기차 충전을 <laughs> 타본 적도 없으니까 당연히 모르지, 나는. 이거 우리 잘못 꽂아가지고 터지면 <laughs> 나 몰라, 진짜. 이거 뭐야, 여기가 맞아, 근데? 아예 안 열려.
도와주실, 도와주실 분 안 계세요? 아, 그래서 저희가 예. 이제
그래서 저희가 우리가 물어보기 전에 그냥 얘기해 주시면 좋잖아요. 아, 네.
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는 엘에스일렉트릭의 마케팅 담당자 황세연입니다.
아, 네.
아, 우리 황세연.
네.
황씨네요.
네.
어디 황씨죠?
장수황 씨입니다.
어? 야, 반갑습니다. 장수황 씨입니다. 어, 장수황 씨, 저 사십이 대손, 몇 대손이죠?
십구 대.
어, 십구 대면 선조님 아닙니까? 아, 어, 아니, 근데 나보다 나이가 어리신 것 같은데 어떻게 십구 대죠?
꼬대랑 이렇게 차이가 날 수가 있어?
파가.
저 파 잘 몰라요.
아, 네, 알겠습니다.
너 무슨 파야?
예?
아, 너는 족보가 없지? 상놈, 상놈이라서 최씨의 족보가 없지.
예. 저는 쪽파입니다, 쪽파.
아, 저, 이 애들이 빠, 이거.
예, 예, 죄송합니다요.
너 내가 파리채 있었으면 바로 이거 딱이었어.
예.
저희 그 충전기 충전을 좀 해야 되는데.
아, 네. 제가 어, 먼저 사용하시기 전에 간단하게 좀 설명을 드리려고 하고.
네.
충전기 저거 뭐예요?
와.
네.
음.
저 오른쪽 끝에서부터 십사 킬로와트 충전기, 칠 킬로와트 충전기, 요거는 오십 킬로와트, 이렇게 백 킬로와트 충전기.
아.
얘는 딱 크기만 봐서 거의 핸드폰 무선 충전기 사이즈인데 얘도 충전이 되는 거예요?
아. 아.
지금 아마 가장 국내에서 많이 사용하는 충전기가 저 칠 킬로와트 충전기.
이거고. 요게 큰 게 이제 또 좀 더 빨리 되는 거죠.
네, 일단 제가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면 오른쪽 두 제품은 저희가 왜 에이씨 전력으로 충전을 하기 때문에 속도가 좀 느린 완속 충전기라고 부르고요.
네.
왼쪽에 있는 오십 킬로와트, 백 킬로와트 충전기는 디씨로 충전을 제공하기 때문에 급속 충전기라고 저희가 지금 부르고 있어요.
제 디씨?
에이씨디씨가 어떤 차이가 있는 건지.
교류 직류는 혹시 아시나요?
저는 알아요. 모르면 모른다고 얘기를 해야지.
에이씨 전력이고
나 이과야, 이과.
아, 일단 들어보고.
차량의 경우에는 배터리가 디씨로만 충전이 되기 때문에 차량 내부에서 디씨로 전력을 변환을 해서 충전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에이씨 충전기의 경우에는 바로 에이씨로 충전을 해주기 때문에 차량 내부에서 에이씨를 디씨로 변환을 해주는 오비씨라는 장치가 있는데 그게 이제 변환을 해줘서 배터리를 충전을 하는 거고요.
네. 음.
디씨 충전기는 바로 디씨 전력으로 충전을 하기 때문에 빠르게 충전할 수 있는 충전기입니다.
근데 엘에스에서는 이제 요게 가장 주 모델이에요.
판매가 가장 많이 되는 칠 킬로와트
큰 거.
아, 요게, 요게.
충전기고,
저건 뭐 개인 구입 가,
어.
네.
가능하니까 얘는 좀 힘들지.
저희가 뭐 오십 킬로와트나 백 킬로와트 충전기는 다른 경쟁사들 대비 훨씬 이제 효율이 좋아서
네.
음.
네, 뭐 시장에서 실제 사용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더 빠른 속도가 나온다고 되게 고객 만족도가 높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
아.
디씨로 하면은 그러면은 어느 정도 걸려요, 시간이? 에이씨랑 디씨랑 시간 차이가 얼마나 걸려요?
어, 지금 오늘 타고 오신 아이오닉 파이브 기준으로 하면은 네, 요거는 한 칠십 분.
어, 이거 좋던데요?
칠십 분?
네, 완충하는 데까지.
한 시간, 한 시...
그리고 왼쪽에 보이는 백 킬로와트 충전기 한 삼십 분 정도면.
아, 그래요?
저거예요. 야, 옮겨.
아니, 그러면은 다 저걸로 하면 되지, 왜?
<laughs> 노비야, 옮겨라.
아, 근데 저희가 충전기마다 더 빠른 속도로 충전하는 충전기는 아무래도 가격이 충전 요금이 조금 더 비싼 그런 것들이 좀 있습니다.
응. 네.
이거 봐.
아!
아이.
같이 꽂고.
꽂으시고요.
됐어?
됐지. 야, 단가가 이백칠십오 원이네. 되나 보다, 되나 보다, 된다, 된다, 된다.
아, 된다, 이제 된다. 아, 이렇게 깜빡깜빡 해야지 되는 거죠. 삼십 분 금방 되네.
야, 어디서 커피 한 잔 딱 먹으면 되는 거네.
음.
조금 더 저희 LS일렉트릭 충전기만의 지금 장점을 좀 충전을 하면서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
응.
저 내부에 고용량 파워 모듈이 탑재가 되어 있어서 다른 회사 대비 조금 더 마-, 빠른 충전 속도를 제공을 하고 있고요. 저희가 이제 에이에스씨에도 다른 회사 같은 경우에는 전면과 후면을 개방을 하는데 저희 충전기는 앞면과 측면을 개방을 하기 때문에 어, 충전기를 설치했을 때 불필요한 설치 면적도 줄이고 그러면서 예,
아, 그러네. 벽에다가 딱 붙여서 설치해도 되네.
다른 회사 같은 경우에는 후면을 열-, 개방을 하기 때문에 이걸 벽에서 떨어뜨려 놔야 되거든요.
어.
그러면 이제 주차 공간도 더 좁아지는 그런 불편한 점들이 좀 있습니다.
아. 어.
저희 백 킬로와트 충전기는 실제로 고객분들이 사용을 하면 다른 충전기 대비 더 빠른 속도를 보이고 있다. 그러면서 이제 뭐 온라인 상으로 좀 이렇게 입소문을 더 많이 타고 있, 있으면서 이제 고객 만족도가 굉장히 높은 걸로 지금 알고 있습니다.
아.
네, 저희가 뭐 더 체험해 볼 게 있습니까?
저것만 충전되면 오늘 체험은 끝나신 것 같아요.
아, 그래요?
네.
어, 이거 너무 쉬운데?
우리 황제님도 전기를 좀 충전해봐야 되지 않을까요?
후기 같은 거. 아니요, 저 괜찮아요. 아까 그 대가리 한 대 맞고.
꾸미겠지 이거 지금?
어.
다 꾸미겠지. 아니 그 근처에 전기 충전하시는 분 계시면은 살짝 후기 같은 걸 좀 들어봐야 되는 거 아니야?
야. 그러니까.
야, 마침 짠 듯이 충전기를 <laughs> 만지작 만지작거리는 백 킬로와트에.
예. 어, 어, 잠깐만. 백 킬로와트를 갑자기?
예, 갑자기. 자, 자, 여러, 여러분 가봅시다.
오, 잠깐만. 야, 이게 웬일이죠?
고마, 고맙습니다. 아, 잠깐만. 아, 지금 여기 어쩐 일이세요?
예. 아, 충전.
네.
예.
네. 차 어디 있어요, 차?
아, 차는 어디 있어요?
차 어디 있어요? 어디요? 어디?
어디?
아니, 어디요?
누가 봐도.
네. 지독한 설정의 냄새가.
아, 지금 이거 사용하시려고 오신 거예요?
아, 예. 전기차 제가 사용하고 있어서
아,
네.
항상 이제 사용하고 있습니다.
진짜로? 어, 근데 그 앞에 잠깐 봐주실래요? 어, 근데 어디서 오셨는데 마이크를 차고 계세요?
아, 제가
네.
<laughs> 예, 마이크를.
원래 그걸 차고 다니세요?
노래 부르는 걸 좋아해서
아, 액세서리.
아.
평소에
자, 노래 한 소절 시, 시, 시작!
아우, <laughs> 죄송합니다. 제가
그죠?
노예분이 저한테 이렇게 또 시키시니까 기분이 좋지 않네요.
아, 죄송합니다. 이게 저 따기 하나 올려 붙여야 되나? 이게 왜 자꾸 너, 아니, 내가 있는데 왜 자꾸 나서는 거야?
아유, 황제님, 근데 죄송한데 이분한테는 제가 노예가 아니잖아요.
<laughs> 아니, 그렇지.
네?
전기차를 사용한 지 한 일 년 정도 됐습니다.
일 년.
네.
예, 국내 차량 이브이식스를 사용하고 있고 한 번 충전하면 한 오백 킬로미터 이상.
음.
오백 킬로미터요?
어.
예.
그 일 년 동안 사용했으면 이제 사계절을 다 겪어본 거잖아요. 그 장단점이 있을 것 같은데, 전기차의 그 장점, 네.
예, 맞습니다. 전기차의 장점이라면 요즘 유가가 굉장히 비쌉니다.
엄청 비싸지.
맞아요.
전기차는 여전히 너무 저렴합니다.
유지비 한 달 얼마입니까?
유지비 한 달 십만 원 안 나옵니다.
와.
많이 써야 십만 원? 십만 원은 안 나옵니다.
와, 예술이다, 진짜.
근데 그 혹시 얘기 들었죠? 겨울에 그 배터리가 좀 빨리 단다는 얘기가 있는데.
히터 못 켜고 다닌다는 얘기가 있던데.
어.
크게 체감해서 못 느꼈습니다.
아, 그래요?
그런 배터리. 예, 예, 맞습니다.
출퇴근용으로만 쓰시는 거예요? 장거리는 아직 뛰어보신 적 없습니까?
뭐 장거리도 많이 뛰었죠. 뭐 오늘 같은 경우에도 저는 서울에서 청주까지 왔는데 한
아, 그래요? 예, 예.
서울에서 온 거예요?
예, 입만 열면 개인차입니다.
이거 타고? 와, 이거 본인 차예요? 와.
그냥 그러니까 본사에서 그냥 우리 이거 찍는다고 내려오신 거야.
와. 어.
바로, 바로 이렇게 탄로나잖아.
그러네. 여기 사시는 분이 아니네.
어. 일단 기분이 되게 좋네요. 왜냐면은 예. 솔직히 말하면 성민 씨도 그렇고 저도 그렇고 전기차 관심은 있는데 지금 현재 타고 있는 차는 오일로 가는 차거든요.
맞아, 맞아요.
근데 앞으로는 얘를 살 계획들이 지금 둘 다 있어가지고
예, 예.
음.
후기가 그 생생한 후기가 궁금했어요. 불편함은 그렇게 크지 않다.
예, 맞습니다. 혹시 자녀가 있으신가요?
네, 셋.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나중 자녀들이 깨끗한 세상에 살 수 있도록 이렇게 전기차를 또 사용하시는 게 추천드립니다.
네. 요즘, 요즘 그거 지금 아, 요즘 그, 그거 많이 신경 쓰이더라고요.
예, 맞습니다.
그 약간 그 바다 오염돼가지고 막 생선 못 먹고 막 이럴 수 있잖아.
어, 맞아, 맞아.
이제 제가 인터뷰 해드렸으니까 퀴즈 내는 것을 맞춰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뭔 소리야, 갑자기.
그게 무슨, 이게 무슨 전개야?
무슨 퀴즈를 내?
제가 내는 퀴즈를 맞추시면은 황제가 될 수 있는 기회를 드릴게요.
네.
명석 씨가 아주 명석하네. 어? 아주 좋은 프로그램이에요. 자, 자, 일단은 <laughs> 내가 예, 일단 벗고 시작할게요.
아니, 네. <laughs> 아니지, 지금 이거 아직 안 맞췄잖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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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알았어.
안 맞췄잖아요.
뭐 어쩌라는 거야. 아유, 확, 씨.
<laughs>
정답!
정답. 그래도 노비에게 한 번 더 기회를 드리겠습니다.
노예예요.
그래. 아, 너 맞춰봐라.
노비가 아니라 노비가 아니라 노예라고. 칠 킬로와트 충전기.
칠 킬로와트 가정용 충전기.
땡!
칠 킬로와트 충전기까지 맞죠?
아닙니다. 땡땡땡 콘센트. 요금을 부과할 때 뭐라고 하시죠? 보통 과금을 하다라고 말하죠.
과금형 충전기.
과금형 충전기. 정답! 과금형 충전기.
아, 예, 정답입니다.
아!
뭐야?
아! 아! 정답을 말 안 했지. 아! 여기까지.
엘에스 일렉트릭의 축적된 기술력이 안전하고 경제적인 이브이 충전기와 편리하고 효율적인 관리 시스템을 제공해 드립니다. 아!
첫 번째, 국내 최고의 에너지 효율, 무려 구십육 점 칠 퍼센트의 고효율 에너지가 <laughs> 재인증된 제품입니다. <laughs>
나의 두 번째! 간편한 에이에스 구조로 에이에스씨 충전기가 측면이 개방되며 충전기 후면 공간 확보가 불필요합니다. 아이!
세 번째, LS일렉트릭 전력기기 사용으로 충전기 내부에 엘에스 전력기기를 설치해서 높은 신뢰성과 전국 에이에스망을 가지고 있답니다. <laughs>
네 번째, 충전기 설치 공간이 축소됩니다. 전면, 측면, 개방 구조로 되어 제품 크기가 최적화되어 있으며 설치 패드 크기가 타사 제품 대비 적은 수준입니다.
야! 엘에스 일렉트릭에서 새로운 충전 인프라를 선도해 나가겠습니다.
아! 선도해 나가겠습니다. 와, 여기 근데 뒷배경 장난 아니다.
오, 카메라에 어떻게 나온 줄 알아? 너 오마카세 같아. 야, 나는 솔직히 말하면 그냥 보통 평범한 그림이고 네가 좀 스페셜해 보이는 게 있어.
황제와 노예를 바꿀 수 있는 마지막 찬스.
아, 그게 무슨 소린가요? 자, 듣던 중 반가운 소리네요. 내년에는 유럽에서 충전하는 걸로 만나요.
안녕.
아유.